엄마의 마지막 생일 선물. 경남의 작은 시골 마을. 봄이면 산벚꽃이 흐드러지고 여름이면 개울물이 반짝이던 그곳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십팔 세 나이의 준호. 그의 집은 오래된 기와집으로 벽지가 군데군데 찢어지고 지붕 기와는 몇 장씩 빠져 있었습니다. 사십육 세인 준호의 어머니 박영숙은 젊은 시절 남편을 잃고 홀로 아들을 키웠습니다. 아침 네 시에 일어나 시장에 나가 채소를 팔고 오후엔 근처 식당에서 설거지와 홀 청소를 도왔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생활 속에서도 영숙은 단 한 번도 아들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준호야, 엄마는 괜찮다. 너만 건강하게 잘 자라면 돼. 알게 된 진실. 고등학교 이 학년이던 어느 날 준호는 집에 돌아와서 우연히 엄마의 병원 서류를 보게 됐습니다. 간암 사기라는 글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준호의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설마 엄마가? 그날 저녁 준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엄마, 병원 다녀왔어? 영숙은 순간 멈칫했지만 곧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냥 정기검진, 별거 아니야. 하지만 준호는 알았습니다. 엄마가 자신을 걱정시킬까봐 진실을 숨기고 있다는 걸. 그날 밤 그는 이불 속에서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왜 항상 엄마만 힘든 걸 감추는 거야? 이제는 내가 지켜줄 차례인데. 그 후 준호는 달라졌습니다. 학교 수업이 끝나면 곧장 마트 아르바이트를 했고 주말에는 배달 일을 하며 돈을 모았습니다. 친구들이 공부해야 대학까지 왜 이렇게 일만 하냐고 물었지만 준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하지만 그 하고 싶은 일은 단 하나였습니다. 엄마가 살아있을 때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생일을 만들어주는 것. 엄마의 마흔일곱 번째 생일이 다가오자 준호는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먼저 엄마가 오래전부터 갖고 싶어 했던 따뜻한 패딩 코트를 샀습니다. 그 다음 작은 시내 호텔 일 박 예약을 했습니다. 엄마, 우리 하루만 여행 가자. 영숙은 무슨 돈으로? 라며 손사래를 쳤지만 준호는 내가 번 돈이야 라며 웃었습니다. 호텔 방에 들어선 순간 영숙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야, 이런 데는 티비에서만 보던 곳인데. 그날 저녁 준호는 엄마를 위해 직접 케이크를 만들었습니다. 마트에서 남는 재료를 얻어다가 밤새 연습한 케이크였죠. 생일 파티. 촛불을 켜고 방 안을 어둡게 한 뒤 준호가 말했습니다. 엄마, 소원 빌어. 영숙은 촛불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한참 후 떨리는 목소리로 소원을 빌었습니다. 우리 아들이 엄마 없이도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 말에 준호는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엄마, 왜 그런 소원을 빌어? 아직 엄마 오래오래 살아야지. 영숙은 대답 대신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눈가에는 동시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마지막 선물. 그 후 몇 달 동안 병세는 빠르게 악화됐습니다. 입원한 지 두 달째 되던 날 영숙은 아들을 불렀습니다. 준호야, 이거 받아. 작은 상자 속에는 오래된 은반지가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이거 너 태어났을 때 샀던 거야. 언젠가 내 결혼식 때 주려고 했는데 그날이 올 때까지 내가 못 기다릴 것 같아. 준호는 울음을 삼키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엄마, 그런 말 하지 마. 나 결혼식 할 때 직접 줘야지. 영숙은 힘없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럼 내가 하늘에서 던져줄게. 영숙은 결국 마흔여덟 번째 생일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준호는 끝내 울음을 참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엄마, 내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조금만 더 버텨주지. 그 후 준호는 지금도 매년 엄마 생일이면 호텔방 하나를 예약합니다. 그리고 작은 케이크에 촛불을 켜고 혼자 중얼거립니다. 엄마, 나 잘 살고 있어. 나중에 만나면 꼭 말해줄게. 엄마 덕분에 행복했다고. 그는 이제 알았습니다. 부모의 사랑만큼 위대한 것은 없지만 그 사랑을 지켜주려는 자녀의 마음 또한 세상에서 가장 눈물겨운 사랑이라는 것을.